자, 제가 오늘은 어, 한 이 년 됐나요? 한 삼 년 됐나요? 예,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첫 주일날에 한복을 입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한복을 <laughs> 입지 말라 그랬는데 또 입게 되었습니다. 예, 그것은요, 어, 그동안 코로나로 통해서 좀 힘들었고 그 와중에 좀 여러분들의 기쁨을 드리고자, 또한 제가 여러분들한테 큰 세배를 하기 위해서 한복을 입었습니다. 오늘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뭐 저보다 나이가 어리신 분도 있지만은, 예, 어리신, 저보다 대부분 다 연세들이 많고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축복을 비는, 축복을 드리는 그러한 세배를 오늘 하고 우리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큰 복을 여러분들 듬뿍듬뿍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한 주간도 잘 계셨죠? 아니, 한 주간이 아니죠. 예, 한 주간이 아니고 작년 한 해 이천이십이 년도 어저께였죠. 예, 여러분, 작년 한 해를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어떤 분은 뭐 잘 보냈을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또, 아, 내가 한 해를 또 실수함으로 보냈구나라는 후회한 그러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은요, 후회는 아무리 빨리, 아무리 해도 늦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후회할 생각과 행동과 모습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제는요, 송구 영신 예배를 저희가 드렸습니다. 뭐 그다지 이렇게 많은 분은 나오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여덟 분이나 되는, 저까지 포함해서요, 여덟 분이나 되는 분이 나오셔서 송구 영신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 해를 마감하는 그 큰 은혜를 우리가 좀 드렸고요. 물론 뭐 이렇게 거기에는 작년에 했던 그 퀴즈, 예, 뭐 넌센스 퀴즈도 하고 성경 퀴즈도 하고, 예, 그래서 큰 웃음 속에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근심들, 걱정들, 염려들을 잠시 뒤로 했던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도는 나에게는, 나에게 과연 축복이었는가, 불행이었는가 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쉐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뭐 제가 시간에 관계없다고 했더니 어떤 분은 십오 분을 하시는 분도 <laughs> 있었습니다. 저도 길게 했지만은요. 예. 그러니까 대부분이 길게 했어요. 대부분이 다. 그래서 한 시간 넘게 이렇게, 어, 그렇게 시간을 가졌는데요. 대부분이 불행도 있었지만은요, 대부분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 한 해를 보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안 오신 분, 예, 어저께 안 오신 분은 어떻게 한 해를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축복 속에 보내셨습니까? 아니면 그 축복이 아닌 불행 속에 한 해를 보내셨습니까? 그리고 어저께는요, 저희가 어, 열두 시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동부 시간, 우리 여기서 세 시간 차이가 나잖아요. 동부 시간으로 우리가 아홉 시에, 밤 아홉 시에 카운트다운을 우리가 삼십 초를, 이제 일 분을 했죠. 일 분을 하면서 카운트다운을 십 초부터 십, 구, 팔, 칠 이렇게 하면서 영까지 하는 숫자를 카운트다운하면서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도를 맞이하는 큰 은혜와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첫 시간을 저희가 보냈습니다. 오신 분들 즐거웠었죠? 예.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새해 첫 주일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자녀 또한 여러분들의 가정 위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무엇보다는요, 오늘이 제일 중요한 날이에요. 왜 중요하느냐? 일월 일일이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시작하는 첫날 아닙니까? 또한 첫 주일 아닙니까? 그리고 더 은혜되는 건요, 지난 일주일 동안 비가 왔습니다. 어저께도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런데 오늘 활짝 햇살이 끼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러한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그 사실, 정말 축복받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새해 첫날에, 어, 축복의 말씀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성탄절이 좀 지나면서 보통적으로 일월 첫째 주면 교회 표어를 가지고 목사님들이 대부분이 설교를 하십니다. 말씀을 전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우리 교회 표어를 보시다시피 아까 우리 찬양팀들한테 얘기했지만은 교회 표어가 없어요. 그거 보셨나요? 네. 교회 표어가 없는 게 아니라 오늘이 일월 첫 주일이기 때문에 그냥 교회 표어에 대한 설교보다는 여러분들이 정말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축복 속에 좀 사시라고 그러한 축복의 말씀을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축복. 새해 첫날에 그 축복이라는 그 복이라는 그 단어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전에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어렸을 때요. 아유, 어렸을 때 어떤 그 일월 일일 첫날에, 그러니까 구정이 되죠. 예, 한국인 대부분이 구정 첫날에 복주머니를 집으로 담장 위로 던지면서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하면서 그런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도 그런 기억이 나시죠? 저보다 다 연세들이 다 많으시니까. 축복, 행복, 이해 뭐 다 똑같은 말들이에요. 비슷비슷한 말인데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의 그 소원 상황, 상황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바로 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 기독교 신앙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너나 나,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기복신앙을 꼬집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가, 종교가 인간의 축복과 행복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신구약 성경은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메시지가 하나의 그 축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그 성경 자체, 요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그 자체가 우리한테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일반 종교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에 대한 이해와 성경이 말하는 축복이 전혀 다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일 편의 내용은요, 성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참된 복이 과연 무엇인가를 가르쳐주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그러니까 어린 주일학교죠. 주일학교 때는 이 요한 이제 시편 일 편을 다 외웠어요. 물론 지금도 물론 외우고 있지만은 간간히 좀 틀리는 부분도 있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라. 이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 다음에 뭐죠? <laughs> 예, 시절을 쫓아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과 같으니 모든 일이 형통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시절을 쫓아. 아멘.
악인의 일은 그렇지 않으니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선 본문의, 본문을 통해서 깊은 진리를 생각하면서 오늘은 은혜를 우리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복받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입니까? 질문을 바꿔볼까요? 여러분들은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까? 아니면 한 개도 받지 못하셨습니까? 한 개도 받지는 못하지는 않았겠죠. 그래도 뭐 두세 개 아니면 열 개 이상은 아마 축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복 있는 사람의 조건을 말씀한 것입니다. 복 있는, 복 있는 사람이라는 실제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오는 풍성한 복을 오늘 의미하는 것이죠. 다 아시겠지만 창세기에 나오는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떠한 축복을 주셨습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 자라고 이러한 큰 축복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께 타락한 인간에게 은혜와 구원과 사랑의 축복으로 찾아오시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이 성경은 우리가 보는 성경은 악인과 의인을 구별했습니다만 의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받는 게 아니고요. 사실 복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은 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축복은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과는 전혀 틀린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한결같이 뭐죠? 자기중심적이잖아요. 또한 향락적이고 또한 현세적인 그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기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이 축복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과는요, 축복은요, 바로 하나님 중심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또한 중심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에 중심적인 그러한 공동체적인, 공동체적인 그 돼야 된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죄를 극복하는 것이 축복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죄를 통하여 죄를 인정하면 내가 구원의 축복을 받는다라고 오늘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을 볼 때 물론 우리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소원하고 기도를 해야겠지만은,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벌써 복받은 사람이라고 확신하는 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시편 일 편은요, 이미 복받은 성도가 살아가야 할 삶의 지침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까도 질문드렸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있습니까?
아멘.
아멘. 축복을 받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보다는요, 이런 질문이 우리에게는 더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벌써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들 아닙니까?
아멘.
축복을 받는 것보다는 이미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는 받고 누리고 있다라는, 우리는 우리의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라는 것이죠. 벌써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실을 아는 자체가 우리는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우리, 우리는 복받은 사람으로서 지혜가 있어야 하고요, 복받은 사람으로서 참된 진리의 그 삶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또한 복받은 사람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우리에게 시편 기자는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복받는 사람의 삶은 삶의 자세를 악인의 죄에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요, 성경의 내용은 복은 선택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 스스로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한다라고, 내 스스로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고, 내 스스로가 오만한, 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다, 앉는다고 내가 선택하면 축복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요? 그보다는 하나님의 축복되는, 축복받는 백성으로 살아갈 때는 삶의 철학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삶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죠. 삶의 뜨거움이 있어야 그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받고 있다라는 것을 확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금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곧장 가야 되는데 때로는 사이길로, 때로는 넓은 길로, 그 곁길로 가게 하는 유혹과 또한 내 자신의 교만케 하는 그 함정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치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도리어 사탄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주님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면서 죄악의 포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든 함정을 이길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선택받은 백성이며 왕 같은 족속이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백성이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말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명과 소명을 받은 택한 백성으로 축복받은 사람은 적어도 앉을 자리에 앉아야 하는 것이죠. 올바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고요. 악한 자의 꾀임에 빠져가는 그 어리석음과 무지함을 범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이 가르쳐주는 축복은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것이 바로 축복이라는 것이죠. 죄를 정죄하지 않고는 세상의 축복도 또한 세상의 평화도 없습니다. 죄는 인간을 망하게 하고 병들게 하고요. 또한 죄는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죄를 이기는 축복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 이 절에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얼마만큼요? 주야로 묵상하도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도의 축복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 없이는 축복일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것을, 세상의 복을 다 가져도, 또한 훌륭한 학문들이 있고 학벌이 있어도, 아무리 좋은 직장을 가져도 하나님 없이 사는 축복은 축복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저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축복은요, 하나님의 중심적으로 된 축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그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쾌락주의에서 얻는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시편 십육 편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밖에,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라고 고백하죠. 주님밖에는 더 이상 큰 축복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 가운데 팔복이 있잖아요. 그 팔복도 하나님의 중심 사상으로 보지 않으면 절대로 이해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까? 어떻게 어려운 자가 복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중심 사상으로 보지 않으면 절대 이 말씀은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바로 축복받은 성도는요, 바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이기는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참되게 섬기며 믿으며 올 한 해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금전 한 해 첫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앞에 앞으로 지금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 펼쳐질 그 내용들, 펼쳐진 일들을 여러분들 아십니까? 모르잖아요. 알지 못하고 내일 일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러한 불확실한 먹구름의, 먹구름 속에서 우리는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살 때는 우리의 앞길은 환하게 빛날 것이고 이미 계신, 이미, 이미 예비하신 그 축복의 길로 우리는 들어갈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삼 절에 축복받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씀하죠. 삼 절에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으니 그 행사가, 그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의 행복은 이토록 아름답고 절묘하게 표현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복받은 사람이 의인이며 의인이 곧 하나님의 구속바, 구속함을 받은 성도이라는 것이죠. 이 사람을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가뭄이 와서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좋죠. 가뭄이 왔는데도. 제가 어느 하천을 이렇게 봤는데 하천이 메말랐었는데 지난주에는 물이 흐르더라고요. 그 하천에서. 앞으로 더 많은 비가 와야 되겠지만은 가뭄이 오고 계절이 바뀌어도 사시사철 푸름을 유지하는 그 상록수를 복받은 사람을 오늘 시편 기자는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성도들의 복받는 사람들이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같다고 오늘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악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라고 표현하죠.
바로 하나님 없이, 하나님 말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렇게 표현한 것이죠. 성경은 단순히 축복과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라고 교훈된, 교훈이 기록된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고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의 승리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택한 백성에게 축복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우리는 세상적으로 참 볼 때 보면요, 우리 자신들은 참 박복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정황으로, 오늘의 정황으로 이렇게 본다면요, 물가가 치솟고 경제는 어렵고 정치나 경제나 대한 그런 희망도 없고, 개개인적으로 이렇게 살펴볼 때는요, 요즘 건강 문제로 참 힘들어 하잖아요. 저 역시 힘들어하고요. 여러분들 역시 건강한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가정의 문제로, 부부간의 문제로, 또한 자녀의 문제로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또한 경제적인 그 압박의 문제로 여러분들은 힘들어하고 위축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신을 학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자신을 비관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희망과 꿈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체가 우리들의 축복이 아닙니까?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꿈과 희망이라는 그 사실 하나가 우리에게는 더 큰 한없는 축복이라는 것이죠. 오늘날 흔히 시대를 불확실성한 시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크리스천들은 불확실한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미 축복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축복받는 우리는 우리가 걸어야 할, 걸어가야 할 길이 있고 우리가 앉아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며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결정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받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소망장로교회는 복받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금년 한 해는 복받는 사람으로서 확실한 인생관과 세계관을 가지고 불확실성한 그 시대를 뛰어넘는 그 신앙의 승리자로서 복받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에 가로막는, 가로막고 있는 그 모든 악조건을 능히 이기고 하나님의 진리의 영인 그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동고동락하시는 믿음으로 나의 고통과 고난과 염려를 세상에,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오늘 시편 기자가 말씀한 것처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의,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축복으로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도 잃은 영혼을 찾아서, 하나에 대한 잃은 영혼을 찾아서 주님께 다시 되돌려드리는 그러한 은혜의 한 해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